우리 옆에 분들 서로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요즘 막 이 코로나 정신 없죠? 우리 교회도 지금 정신 없습니다. 막 교인들도 여러 명 막 확진되고 있고요. 또 우리 교역자들 안에서도 지금 확진되고 있어요. 지금 오늘 아침에 지금 이 찬양팀도 보니까 <laughs> 지금 막 임시로 막 대체하느라고 지금 정신 없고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코로나 하루 확진자 수가 세계 1위를 달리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네, 우리는 뭐든지 1등을 해야지만 직성이 풀리는 <laughs> 그런 민족인 것 같아요. 이런 것까지도 1등을 하고 있습니다. 한때 우리가 K방역 뭐 잘한다고 무지 자랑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한순간에 세계 1위를 달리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잖아요. 이 전염병이라는 게 그래요. 잘하다가도 아무리 잘하다가도 어느 한순간 잠깐 방심하면 그 사이에 그냥 확 퍼져버리는 게 이 전염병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국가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이 전염병에 대한 어떤 인식을 우리가 공유해야 되고 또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처할 거냐 그리고 어떻게 관리할 거냐 하는 그런 어떤 시스템적인 사고로 모든 국민들이 서로 이렇게 하나가 되는 그런 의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마 이번 전 세계가 다 이제 그런 필요성을 다 절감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에 보면 이미 성경은 이런 전염병에 대한 대처 요령과 관리 시스템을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놀랍지 않아요? 수천 년 전이에요, 지금 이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나병이라는 게 전염성 피부병이거든요. 전염병이에요. 코로나는 호흡기를 통해서 전염되는 그 전염병이라면 이 나병은 피부 접촉을 통해서 전염되는 그런 전염병이에요. 그러니까 전염병이랑은 똑같아요. 그리고 어떤 전염되는 어떤 경로는 다르다 할지라도 그 관리 체계는 동일해요. 그래서 먼저 중요한 게 뭐예요? 확진이 됐느냐 안 됐느냐를 판단하는 게 우선 제일 중요해요. 지금 우리는 이 일을 어디서 하고 있어요? 감별소에서 하고 있잖아요. 근데 오늘 성경에서는 누가 하라는 거예요? 성막에서 제사장이 이 확진 여부를 판단하는 이 일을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확진이 판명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전염병은 우선적으로 격리를 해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성경은 우선 일주일간 확진자를 가두어서 격리를 해라. 일주일 후에 다시 진단을 해가지고 나았으면 이제 제 생활로 돌아가게 하고, 낫지 않았으면 또 한 주 더 격리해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랑 너무 비슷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런 관리 체계를 이스라엘 국가에 미리 시스템화했다는 게 놀라운 거예요. 이것이 뭘 의미하겠어요? 하나님 나라는 단순히 영적인 영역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포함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먹는 문제, 건강 문제, 위생 문제, 환경 문제까지도 전부 고려해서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신다는 거죠. 아멘. 레위기 11장부터 15장까지 나오는 내용이 바로 그거예요. 근데 사실 이 11장부터 15장까지 <laughs> 읽어보면 오늘날 우리한테는 되게 어려운 얘기고 우리 시대랑은 너무 안 맞는 그런 얘기가 많이 있어요. 여기에 보면 뭐 음식을 뭘 먹고 뭘 먹지 말고, 또 그 자녀를 출산할 때 뭐 어떻게 해야 되고, 또 피부병 뭐 곰팡이 문제도 나오고, 또 신체 유출 문제 있잖아요. 남자들의 문제, 여자들의 문제 막 이런 것도 나오고 막 그래요. 얼핏 보면 이런 내용들이 우리 시대와는 동떨어진 엉뚱한 얘기 같은데 사실은 그 의미는, 그 정신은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야만 한다는 거죠. 그 의미가 뭐겠어요? 레위기 11장 45절에 말하고 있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네, 하나님 나라 백성은 거룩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측면에서는 지금도 동일하다는 거죠. 하나님 자신이 거룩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나라를 사는 우리 백성들도, 우리 성도들도 마땅히 거룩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우리가 거룩하기를 원해서 거룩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한테 제시하는 거죠. 그게 레위기 얘기입니다. 그 방법이 뭐예요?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서 먼저 거룩한 것이 무엇이고 속된 것이 무엇인지를 구별하게 하죠.
히브리어로 거룩한 것은 코데시라고 하고요. 속된 것을 홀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코데시와 홀을 우선 구별해요. 그리고 거룩한 것, 이 코데시가 돼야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속된 상태에서는, 홀 상태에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이 속된 것, 이 속된 것도 두 가지로 또 구별을 해요. 즉 정한 것, 타호르라고 하는 말인데 정한 것과 부정한 것, 타메. 그러니까 이 속된 것 안에서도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정한 것이 있고 부정한 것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정한 것은 뭐냐? 이것은 정상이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그 개념의 기초에서 정결한, 정상적, 순수한, 자연적인, 건강한, 원초적인 이런 의미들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건강한 사람, 이건 정한 거예요. 물고기가 많잖아요. 그중에서 비늘이 있는 물고기는 정한 거예요. 곰팡이가 없는 집, 정한 거예요. 반대로 부정한 것은 뭐예요? 비정상이라고 하는 개념에 기초한 의미들이죠. 순수하지 못한 거, 자연적이지 않은 거, 약하고 병든 상태, 오염된 거, 이런 것은 다 부정한 거예요. 그런데 정상적이라고 해서 정한 것이라고 해서 다 거룩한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의 과정을 통해서, 제사 과정을 통해서 거룩하게 되어진 다음에 하나님 임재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또 부정한 것이라고 해서 전부 다 죄라는 건 또 아니에요. 그래서 부정하다고 해서 속죄 제사를 드리라고 말하지 않잖아요, 성경이. 대신 정결하게 하는 과정을 겪으라는 거죠. 물로 씻거나 옷을 빨거나 하는. 그렇게 정결한 과정을 거치고 나서 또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제사 과정을 거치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오라는 거죠. 이게 구약에서 말하는 지금 그 하나님 나라를 운영하는 룰이에요. 그리고 이 또 중요하게 지금 말하는 게 뭐냐면 부정한 것은 전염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염되지 않도록, 부정해졌는데 이것이 전염되지 않도록 차단하는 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부정하면 일정 기간 동안 진영 밖에 나가서 살도록 해요. 격리죠. 그리고 몸을 씻는, 옷을 빠는 그런 정결 과정을 거친 다음에서야 다시 진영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그런 정결법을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이 구약에서 옛 언약에서의 어떤 개념들이 있어요. 성전, 제사, 속죄, 절기 이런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자신을 제물로 드리는 십자가 구속 사역으로 사실은 다 종결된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신약을 사는 새 언약 안에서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한테는 더 이상 음식 법규라든가 정결 법규라든가 이런 것은 의미가 없어요. 그대로 안 따라야 돼요. 따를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이런 의식 안에 들어있는 정신, 의미, 그것은 따라야만 해요. 그 의미가 뭐예요? 거룩해야 된다고 하는 의미. 이것은 오늘날도 우리에게 유효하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피로 거룩한 백성이 된 그리스도인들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거룩함을 드러내야 돼요. 그래서 베드로가 강조하잖아요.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 그게 베드로전서 1장 13절에서 16절까지 나오는 얘기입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 한 절씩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네, 하나님이 거룩하니까 우리가 거룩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은 구약 시대의 성도나 오늘날 우리에게나 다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오늘날 우리가 그럼 행실에서 거룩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거룩해지려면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첫째는 부정한 것을 멀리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러면 또 우리가 금방 질문이 생기죠. 그럼 목사님, 부정한 것이 뭔데요? 뭐가 부정한 건데요? 성경의 개념으로 보면 비정상적인 것은 다 부정한 거예요. 그러면 또 금방 또 질문이 하나 생기죠. 아, 도대체 그러면 정상과 비정상을 판단하는 기준이 뭔데요? 베드로는 바로 이 기준을 두 가지로 이 베드로전서에서 말하고 있어요. 첫째, 내 마음의 허리를 동였느냐, 이 부분. 이것은 좀 풀어 설명하면 이런 개념이에요. 내 마음이 하나님을 높이고 나를 낮추는 상태냐.
내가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마음에서 한 모든 것은 다 부정한 것이다. 거룩하지 못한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두 번째 또 판단 기준은 뭐예요? 사욕의 여부예요. 누구나 욕심이 있어요. 그런데 그 욕심이라는 것이 공익을 해칠 정도로 사사로운 자기 욕심을 우선하고 지나치게 되면 다 그런 욕심으로 하는 것들은 부정한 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한 것을 멀리하는 삶은 뭐예요? 나보다 하나님을 우선하고 높이고 내 유익보다 공익의 가치를 우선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부정한 것을 멀리하는 삶이다. 이렇게 분명히 성경은 얘기하는 거죠. 아멘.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두 번째, 그렇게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았는데도 그냥 부정해져 버렸어. 잠깐 내 마음이 하나님보다 높아져 버렸고 또 내 욕심을 너무 앞세운 일을 해버리고 말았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에이, 망가진 거 그냥 이대로 살다가 죽자, 이거예요? 아니죠. 부정해졌으면 다시 정결하게 씻어야 되는 거지. 그럼 어떻게 씻어요? 다시 우리도 구약의 성도들처럼 목욕을 해야 돼요? 옷을 빨아야 돼요? 그게 아니죠. 오늘날은 말씀으로 씻는 거죠. 말씀에 내 삶을 비추어 나의 더러워진 것을 발견해서 그것을 즉각 반성하고 회개함으로 말씀으로 나의 부정한 것을 씻어내는 거죠. 구약은 물로 씻었어요. 그것을 의식화했어요. 정결법이라고. 근데 신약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 예수님의 보혈이 이미 다 씻었으니까. 굳이 물로 씻을 필요는 없는 거예요. 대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 자신을 비추어서 회개하는 것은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부정을 멀리하고 또 부정했으면 빨리 씻어내는 이 두 가지를 날마다 매 순간 적용하며 사는 것, 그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고 하나님 나라의 삶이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해야 되고 먹는 것을 절제해야 되죠? 부정해지지 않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운동하지 않고 인스턴트 음식을 절제하지 못해서 비만해지고 대사증후군에 걸리고 그런 것은요, 성경적 시각에서 보면은 부정해진 거예요.
왜 우리가 청소를 자주 해야 되고 옷을 자주 빨아입고 몸을 청결하게 유지해야 돼요? 부정해지지 않기 위해서. 개인 위생 청결을 소홀히 해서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고 사는 환경이 오염되는 것, 성경적 개념으로 보면요, 부정해지는 거예요, 그게. 왜 우리가 음란물이나 부적절한 성행위를 하지 않아야 돼요? 부정해지지 않기 위해서. 왜 우리가 환경을 오염시키는 일을 하지 말아야 돼요? 부정해지지 않기 위해서. 이런 게 다 여기에 해당돼요. 이처럼 사소해 보이는 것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 나라는 거룩함과 속됨, 그리고 정함과 부정한 것이라고 하는 이 차원에서 모든 삶의 영역에서 작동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죠. 부정한 것을 정하게 하고 정한 것을 거룩하게 해서 하나님의 임재까지 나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삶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거죠. 구약의 성도들은 정결법으로 부정한 것을 정하게 했어요. 제사법으로 정한 것을 거룩하게 했고요. 즉 정결법과 제사법을 가지고 하나님 임재 앞에 나아가게끔 했어요. 신약의 성도들은 더 이상 이제 정결법, 제사법 필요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는 믿음 안에서 성령을 의지해서 정해지고 거룩해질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정도까지 우리가 거룩해질 줄 알아야 되는 거죠. 따라서 21세기 4차 산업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하나님 나라를 사는 원리는 구약의 성도와 동일하다. 이것을 우리가 좀 깨달아야죠. 즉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은요, 구약의 성도나 오늘날 우리나 다 똑같아요. 차이가 없어요. 단지 차이는 뭐예요? 방법이죠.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 십자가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성경과 성령으로 거룩해지는 거죠. 속된 세상에 살면서도 하나님을 우선하고 공익을 우선함으로 부정한 것을 멀리하며 사는 거죠. 그런데도 부정해졌다. 그러면 우리는 매일 말씀으로 우리의 자신의 부정을 씻으면서 사는 거죠. 그게 바로 말씀 묵상이잖아요. 저는 요즘 교회에서 점심을 먹고 나면 우리 교역자들과 같이 석바위 공원에 가서 걸어요. 한 5바퀴 정도 걸어요. 목표는 10바퀴인데 아직 10바퀴까지 못 가고 있어요.
왜 제가 이걸 할까요? 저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교역자들의 건강을 위해서. 지금 보니까요, 다 뚱뚱해지고 있고요. 다 지금 경계에 와 있는 거예요. 뭐 혈압이라든가 혈당이라든가 콜레스테롤이라든가 다 경계에 와 있는 거예요. 지금 다들 지금 위험 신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래 나왔다면 큰일 나겠다 싶어서 저부터 걷는 거죠. 이게 바로 부정을 멀리하고 정하게 하는 삶의 구체적인 적용이에요. 우리가 이 감각을 좀 깨달아야 돼요. 우리 건강이 약해지는 것, 그건 죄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게 부정해지는 거라는 것을 좀 인식해야 돼요. 우리가 가난해지는 것도 마찬가지죠. 가난해지는 이유는 저마다 다 달라요. 그런데 그 가난해진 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마음이 상하는 거, 그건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거거든요. 부자도 마찬가지죠. 부자 되면 다 좋죠. 근데 너무 부자여서 하나님을 잘 못 믿는 상태에 이른다? 그것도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이 물질에 있어서의 거룩함이란 건 뭐겠어요? 단순히 돈 많다 적다가 아니라 하나님을 잘 믿을 정도의 그 물질 정도 갖는 것. 그게 물질에서의 거룩함인 거예요. 아멘? 삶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삶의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취미 생활도 할 수 있는 거고 여행을 다니기도 하고 레저 생활을 즐길 수도 있는 거죠. 그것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러한 행복 추구가 우리의 예배 생활을 침해할 정도다. 그러면 그건 부정해지는 거죠. 우리의 정함과 부정함을 깨지 않는 정도에서 삶의 행복을 추구할 때 그것이 거룩한 거예요. 이것을 유지할 줄 알아야 돼. 이 감각을 가져야 됩니다. 건강을 해칠 정도로 쉬지 않고 일하는 거, 그거 부정한 거예요. 반대로 건강을 해칠 정도로 게을러가지고 꼼짝도 안 하는 거, 이것도 부정한 거예요. 빚을 질 정도로 사치스럽게 소비하는 거 당연히 부정한 거죠. 반대로 너무 전략정신이 투철해서 옷이 해질 정도로 입고 옷에서 냄새가 펄펄 날 정도로 빨래하지 않고 있는 거, 이거 부정한 거예요.
학생이 아무것도 안 하고 공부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부정한 거예요. 반대로 학생이 놀기만 하고 전혀 공부 안 하는 거, 그것도 부정한 거고. 제가 왜 이 얘기 하는지 알겠죠? 이것을 좀 깨달으라는 거죠, 이 상태를. 술 먹고 담배 피는 거 부정한 거예요. 지나치게 과식하는 거, 그것도 부정한 거고. 또 반대로 너무 안 먹는 것도 부정한 거고. 아시겠어요? 요 감각을 찾으셔야 돼요. 이 감각. 균형 감각. 이처럼 우리 삶에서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잘 구별하는 것, 이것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지혜입니다. 부정한 것은 죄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 부정해지는 것이 자꾸 쌓이다 보면 결국은 죄 짓는 곳으로 가죠. 거룩해지려면 속된 영역에서, 먼저 속된 영역에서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잘 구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돼요. 거기서부터 거룩한 삶이 출발하는 거예요. 우리는 특히 우리 좀 신앙생활 좀 열심히 하고 잘한다고 하는 분들은 너무 매사를 죄냐 죄가 아니냐 이거 갖고 자꾸 봐요. 매사를. 여기에 집착하다가 이 부정한 정도의 수준까지도 죄로 여기는 그런 상태에 빠지죠. 또 반대로 신앙생활을 나일론으로 하는 사람도 있잖아. 대충대충 아주 뭐 좋은 게 좋다는 식으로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은 반대로 <laughs> 부정한 것을 너무 소홀히 해요. 아이 뭐 그까짓 거 뭐 죄도 아닌데 뭐 그거 뭐 신경 쓰고 살아. 이 양극단이 교회 안에 존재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양극단이 결국은 거룩한 삶을 깨뜨리는 거예요. 부정한 것을 너무 죄로 인식하잖아요. 그럼 결국 뭐에 빠져요? 율법 신앙에 빠져요. 그렇다고 부정한 것을 너무 소홀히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결국은 죄 짓는 자리에 빠져요. 이 양쪽을 다 허용하잖아요. 그러면 거룩한 삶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가장 인생을 평안하게 형통하게 살려면 평상시 뭘 잘하고 살아야 되겠어요? 이 부정한 것을 빨리 발견해서 빨리 정하게 할 줄 알아야 돼요. 이렇게 하면 큰 죄, 큰 실수, 큰 실패를 예방합니다. 더 나빠지기 전에 미리미리 관리가 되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주변에 사람들 보면 그런 사람들 있잖아. 올라갈 때는 막 올라가. 그러다 꼬꾸라질 때는 또 팍 쳐박혀. 그리고 무슨 일이 있으면 일로 확 갔다가 또 무슨 일이 있으면 일로 확 갔다가 이렇게 막 up down이 심하고 이 갈지자가 심한 사람들 있잖아요. 인생을 열심히는 사는데 올라갔다 내려갔다 옆으로 갔다 이쪽으로 갔다 이러다가 정신없이 살다가 나중에 보면 아무것도 없어. 왜 그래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이 부정한 영역에 대한 것들을 소홀히 해요. 그러다가 큰 실수를 하고 큰 실패를 하고 아주 결정적인 판단 미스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굳이 죄가 아닌데도 이것을 부정한 것, 정한 것으로 갈라가지고 관리하게끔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부정한 것을 그대로 방치하면 그것 때문에 나중에 큰 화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평상시에 하나님의 이런 마음을 좀 알고 부정한 것들에 대한 민감성을 좀 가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내 삶에 부정한 것을 빨리 발견하고 그것을 빨리 정하게 만드는 그것을 잘하고 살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게 되고 거룩해졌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아멘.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